충성! 아모띠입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내돈내산 아모띠가 쓰는 장비 시즌 2.
장비가 많이 줄었네요. <laughs> 그때랑 비교하면.
장비 많이, 많이 소박해졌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장비 하나하나에 제가 좀 너무 진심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거에 비해서 많이 소박해졌다. 왜냐하면 지금은 제가 운동선수로서 활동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즐기는 사람으로서 제가 쓰는 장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달라진 거는 없을 겁니다. 일단 첫 번째, 헤드밴드. 일단 제가 제일 그냥 거의 매일 끼는 이제 이 제품이죠. 헤드밴드는 룰루레몬 제품입니다. 가격이 아마 29,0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이거 집에 한 8개 있어요. 운동할 때 이게 머리가 눈을 이렇게 찌르면 상당히 불편합니다. 제가 땀이 많은 편이니까 딱 이마를 올리고 헤드밴드를 딱 차면 땀도 안 흐르고 머리가 눈을 전혀 찌르지도 않고 그래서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또 크로스핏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또 뭐냐, 손바닥 보호대. 이거는 가격은 10,000원대입니다. 10,000원대. 제가 이거를 거의 3년째 쓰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고요. 이게 static 그립인가 그렇습니다. 이게 액티브 그립인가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그거는 조금 잘 찢어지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는 벨크로에서부터 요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 이음새 부분이 찢어질 일이 잘 없습니다. 보통 많이 찢어지는 게 요렇게 생긴 그 액티브 그립인가? 그게 잘 찢어지는 편이고, 이게 내구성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게 손바닥 보호대가 이게 맞는 철봉이 있고 다른 그립이 맞는 철봉이 있고, 체육관마다 손바닥 보호대가 다른 게 필요할 수도 있다. 체육관을 갔는데 이거 별로던데 하시면 이게 거기 안 맞는 겁니다. 거기 맞는 손바닥 보호대를 또 찾아서 써보시고, 요즘에는 또 탄마를 안 묻히고 쓰는 제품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하나 쓰면 얼마나 써요?
이거는 한 달 이상, 한 두 달 이상 쓰는 것 같아요. 찢어진다기보다 여기가 좀 많이 헐더라고요. 그래서 한 두 달 이상은 쓰는 것 같고, 저도 이제 몇 개 구비해놓고 필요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나씩 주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손바닥 보호대. 예전에는 제가 손바닥 보호대를 크리오로지 거 손목에 감아서 쓰는 걸 많이 썼는데 맨날 빨아줘야 되고 이제 냄새도 나고 때도 타다 보니까 요즘에는 뮬러 테이프로 쓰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역도를 많이 한다 하면 그렇게 손목 보호대를 썼을 텐데 요즘에는 역도는 안 하고 체조 동작이나 프레스 할 때만 쓰기 때문에 그렇게 손목에 부담이 가진 않더라고요. 훅 그립 잡을 때도 여기 엄지손가락에 감아서 쓰고 그 다음에 손목에도 쓰고 이렇게 하는 그립이고, 이건 뮬러 회사 제품이고 여러 가지 회사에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격대는 보통 4,000원에서 6,000원 사이. 그 다음 허리보호대. 이거는 필수입니다. 제가 발목을 다치고 나서 발목이 각도가 안 나오다 보니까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할 때 부담이 허리에 엄청 많이 실려요. 그래서 이 복압을 주는데 상당히 중요한 허리 보호대고요. 이거는 로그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요. 까로 형님이 선물로 줬습니다. 그래서 체육관에서 이렇게 잘 쓰고 있고요.
벨트도 종류가 많잖아요. 지금 두꺼운 것도 있고 가죽으로 된 것도 있고.
네. 그쵸. 저희 근데 WOD 할 때 막 이래가지고 이거 막 가죽 해가지고 막 이거 해가지고 하고 이거 하는데 힘들거든요. 제일 편하게 그냥 벨크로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이게 제일 좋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무거우면 WOD 할 때 무겁습니다. 가벼우면서 복압을 잘 잡아줄 수 있는 딱 그 정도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크로스핏을 한다 하시면 이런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저희 줄넘기. 제가 컨텐츠를 찍었었죠. 한 4년 전에 줄넘기 2단 뛰기 최대 몇 개, 제가 그때 1011개인가 1014개인가 뭐 1000개를 넘었습니다. 그때 썼던 줄넘기고요. RPM 줄넘기입니다. 줄은 저는 코팅이 안 된 줄을 좀 선호를 하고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발목 이슈 때문에 줄넘기를 잘 즐겨 하진 않습니다. 옛날엔 좋아해서 좀 자주 했었는데
그거 일반 줄넘기랑 뭐가 달라요?
이거는 맞으면 졸라 아파요. 맞으면 진짜 아프고 그리고 잘 돌아갑니다. 손만 대면 돌아가는 이제 줄넘기, 그 정도 느낌. 그래서 줄넘기를 크로스핏을 할 거다 하시면 이거 한 10만 원 돈 하거든요. 이 정도는 써줘야지 줄넘기가 또 된다. 다음은 신발, 나이키 제품이고요. 메트콘 8. 신발은 리복 거를 좀 신어봤는데 리복 거는 저한테 좀 딱딱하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메트콘을 한 7, 8년째 계속 신고 있습니다. 발에 익어가지고 지금 편하게 잘 신고 있고요.
이거 근데 트레드밀 타실 때 안 불편하세요?
저는 예전에는 이거 신고 밖에서 달리기도 뛰었어요. 그래서 모를 때는 그냥 이거 신고 다 했어요. 이거 신고 달리기도 하고 뭐 축구도 하고, 얼마 전에 또 이거 신고 저기 풋살도 하러 갔고요. 그래서 신발은 나이키에서 나오는 메트콘 8. 그 다음 제가 또 역도화 장만을 했고요. 이거는 나이키에서 나온 로말레오 4 역도화고요. 가격은 30만원에서 40만원 사이 합니다. 원래는 역도화를 잘 안 신었어요. 근데 발목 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걸 신으면 그래도 뒤꿈치가 살짝 들리면서 발목을 조금 덜 써도 스쿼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의 추천으로 역도화를 사게 됐습니다. 근데 역도화가 많이 무겁기 때문에 사실 WOD 할 때는 쓰기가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스쿼트 할 때만 한정적으로 쓰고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막 신발도 이름은 이제 바꾸고 뭐 벨트도 뭐 바꾸고 뭐 주로 바꾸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있는 거 그대로 계속 쓰는 편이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거는 꼭 있어야 된다.
자, 이건 꼭 있어야 된다. 3개 신발. 내가 이제 크로스핏을 하러 간다.
오.
체육관을 갈 거다. 근데 장비를 많이 사기는 좀 그렇다. 그러면 신발만 일단 하나 사서 가십시오. 이것보다 전 시즌 있으면 전 시즌 사셔도 되고, 아울렛 가시면 싸게 또 많이 파는 거 있거든요. 색깔이 좀 이상하더라도 그런 것도 사셔도 되니까 신발 같은 걸 하나 구비를 해 놓으시면 운동할 때 훨씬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러닝화 같은 거 신고 많이 오시거든요. 위험합니다. 크로스핏이 딱 이렇게 착지를 하는 동작들이 많은데 러닝화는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크로스핏 할 때는 지면을 확실하게 밀어주지 못한다. 그래서 조금 불편할 겁니다. 불편하다기보다 좀 위험하죠. 그 다음에 내가 이걸 샀다. 그 다음에 내가 또 뭐 장비를 또 사야 될 것 같다 하시면 손바닥 보호대를 추천을 드립니다. 크로스핏에서 일단은 매달리는 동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toe to bar, pull-up, 뭐 아니면 매달려서 뭐 하든지 muscle-up이든 매달려서 연습을 무조건 할 거거든요. 그럼 이게 없다? 그럼 손바닥 맨날 맨날 날아갈 겁니다. 아니면 이걸 또 이제 데드리프트 할 때나 스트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실 수 있거든요. 손바닥 보호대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허리 보호대 이 정도까지만 딱 하시면 크로스핏 가시면 됩니다. 루이 이쪽으로 한번 와주실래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루이루이 채널 운영하고 있는 루이라고 합니다. Hello.
오케이. 글로벌 팬.
Hola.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장비를 제가 소개를 했잖아요. 여기서 나는 하나를 더 추가하고 싶다. 내가 쓰는 것 중에서 자주 쓰는 게 있는데 여기는 없다. 이런 게 있을까요?
근데 사실 여기 너무 다 잘 나와 있는데 양말?
네. 아, 양말?
미끄러지지 않는 양말.
미끄러요, 양말. 아.
정장 양말 같은 거 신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긴 양말 신으려고 하시니까 그러면 안에서 되게 많이 놀아가지고 발을 조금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양말 같은 거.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양말 어떤 거? 아, 한번 보여주세요.
양말이요?
네, 들어서.
그냥 이렇게 이런 거.
그런 거, 스포츠 양말.
스포츠 양말 그냥 아무나 신으시면 돼요.
그 윌슨, 또 이제 윌슨 ambassador로 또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런 양말들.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근데 있는 것 같아요.
양말, 응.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 무신사 양말을 신고 한번 온 적이 있거든요.
맞아.
발이 많이 놀더라고. 항상 저는 거의 운동할 때는 이 카펜킬로스 이 양말을 많이 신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모띵님이 이거 많이 신고 나서 박스에 이 K 양말이 엄청 많아요.
카펜킬로에서 혹시 좀 보고 계시면
영어로 하셔야 될걸요?
카펜킬로 양말 please, socks please, ambassador, no ambassador. 감사합니다. 오케이, 다음!
감사합니다.
상민 와주세요. 나는 여기서 내가 꼭 쓰는 장비인데 없다 이런 거 있어요?
옷이 없는데요? 바지가?
아, 옷! 아, 빨가벗고 할 수는 없으니까.
네, 바지는 있어야 되니까.
그 바지를 하나 추천해 주신다면? 운동할 때 제일 편하게 입는 바지.
저는
<laughs> 진짜. 그러니까 제가 나와서 웃으면서 이게 바로 룰루레몬 나올 것 같더라. 아니, 진짜 평소에 많이 입는 바지.
진짜 룰루레몬 많이 입어요.
룰루레몬.
룰루레몬이랑 나이키.
룰루레몬 나이키? 사실 옷이 중요하죠. 근데 저는 무조건 거의 룰루레몬 옷을 입고 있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페이스 브레이커 7인치고요. linerless, liner 없는 거. 위에는 피지컬 100에 나온 메탈 밴드 민소매. 감사합니다. 그 다음 크로스핏 개쌉 고인물, 고일대로 고여버린 까로의 장비.
안녕하세요. 라켓딸 까로야.
형님 사실 장비를 잘 안 쓰잖아. 형님 이제 headband밖에 안 쓰잖아. OOTD 까로 headband.
Yes. 까로 헤어밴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한번 캡처해서 좀 많이 써주세요.
아, 여기 캡처해서 여기 다 까로 이렇게 다 떼주시면 됩니다.
그 OOTD 까로. 근데 이 형은 운동할 때도 이 바지 입어요.
뭐 아니.
맨날 이 바지만 입어. 이름이 뭐죠 이거?
까추 바지.
까추 바지인데 <laughs> 거의 시스루거든요 이거. <laughs> 이렇게 보면 보통 운동할 때 남자들 반바지 많이 입잖아요.
너무 편해.
절대 안 입어.
왜 반바지를 안 입냐면은 얘가 버피를 너무 많이 해. 얘 때문에 무릎이 까만색으로 착색이 돼갖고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갖고 내가 벗기고 그 다음부터 검은 바지만 입는 거예요.
아이씨.
원래 저는 여름에도 반바지를 입었었어요. 근데 아모띠가 버피를 너무 많이 시켜갖고 그 다음에 했다고.
아이, 또
자르지 마세요. 이거 진심입니다.
가장이다.
네, 진짜야.
형님은 일단 이거 안 쓰고, 형님이 쓰는 거 이거 손바닥 보호대, 이거 머리띠 형님 거, 요 정도.
매트콘, 손바닥 보호대, 줄넘기, 머리띠. 오케이.
룰루 headband가 좋아요? OOTD 까로 headband가 좋아요?
이거는 머리를 살살 잡아줘.
아, 그러니까
근데 까로 거는 딱 맞게 잡아주거든요. 근데 저도 그걸 끼고 싶어요. 왜냐면 그게 좀 디자인이 많잖아요. 근데 이건 디자인이 없어요. 이게 다예요. 이거 좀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항의한다고 뭐 들어줄까요, 걔들이?
그래, 룰루레몬한테 항의해. 뭐 들어주지 이제 뭐 어?
그래? 그래서 디자인이 좀 이쁘게 나왔으면 좀 좋겠는데
아모띠인데? 아모띠가 그렇게 얘기하면 해주겠지.
그런 차이점이 있다?
본사에 얘기해, 본사. 너는 글로벌 스타니까 본사에 직접적으로 Hi, I'm 아모띠.
아이씨.
Give me variety.
Shut up, shut the fuck up. Shut the fuck up.
Hey, headband, give me, give me.
Get out, get out of here.
끝났어?
네.
가도 돼?
네. 자, 이렇게 해서 아모띠가 쓰는 장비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봤고요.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댓글에 이제 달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없습니다. 이게 답니다. 이제 운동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아, 운동이 조금 재미없는데 싶을 때쯤에 장비를 하나씩 바꿔주면 그 운동에 동기부여가 또 생기니까 혹시나 운동이 좀 재미없다 하시면 일단은 이쁜 옷, 그 다음에 새로운 장비들, 손바닥 보호대 이런 걸 사보시면 새로운 또 자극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좀 운동에 동기부여를 받고 싶다 그러면 새로운 장비를 사가지고 동기부여 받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운동 즐겁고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아모띠가 쓰는 운동 장비들이 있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컨텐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